주일 예배 대표기도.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영광으로 임하셔서 주의 자녀들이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욥처럼 우리도 코로나 고난을 통과한 뒤 하나님 얼굴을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 동안에 이 땅에 만연한 다양한 죄를 목격했습니다. 이제 일상 회복을 도모하는 이때, 이것이 단순히 과거로의 회귀가 아닌 참된 회개로 거룩한 삶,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 이 땅이 하나님 나라로 회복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 간구합니다. 우리에게는 북핵 문제, 일본과의 갈등, 미중 무역전쟁 등의 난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국들의 힘과 외교력에 의존하지 않고 화평을 이루시는 십자가의 능력만 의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대선을 앞두고 보수와 진보, 좌파와 우파, 임금과 노동 현안, 방역과 경제난 등으로 심하게 분열되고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 영향이 교회에 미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교회가 하나 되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원하오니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돌보며 하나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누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사도행전적인 바로 그 교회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예배가 드려지고 마치 전염병이 퍼지듯이 복음을 온 땅에 퍼뜨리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교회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속에 버려야 할 것들, 새롭게 해야 할 것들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과 물질이 아닌 주님께만 의지하는 교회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용조 목사님을 통해 온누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 나라 회복과 확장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두란노, 더 멋진 세상 씨지엔티비를 축복해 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이재훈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님들과 교회 리더십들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셔서 성령님의 인도함에 순종하는 목회되게 해 주시옵소서. 러브소나타 야마가타를 통해 온누리 교회가 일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일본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 세계 복음화의 동역자로 세워 주옵소서. 오늘 끝나는 사십 일 낙태 반대 기도운동 생명을 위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로 낙태 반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출산의 축복을 누려 이 땅이 주의 자녀들로 충만하고 번성하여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매주 주보에 올리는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으로 온누리 성도들이 합심하여 중보기도 드립니다. 아프가니스탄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께서 아이에스의 테러로부터 아프간인들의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고 탈레반이 국가의 치안 유지를 더 잘 감당하여 그 땅의 안전과 평화가 회복되고 선교가 가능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재훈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 믿지 않는 자에게는 죽은 영 살리는 구원의 복음이 되고 구원받은 자에게는 심령의 찔림과 바른 길 인도함을 허락하셔서 새 생명의 삶, 능력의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챔버와 찬양팀이 올려드리는 찬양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일학교에서 예배와 공과 공부를 하는 차세대와 교사들을 축복하사 우리 자녀들을 믿음의 용사로 키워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손길들과 예배에 참여한 성도 한 분 한 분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의 사역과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마지막 날 심판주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